무엇이든 물어보살. 진짜 무엇이든 물어보면 무당은 다 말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카페를 돌아다니다가 점집을 간다면 내 이름을 맞춰봐라 라고 질문을 할 것이며 굿을 할 때 돌아가신 아버지가 오셨다면 아버지의 정보를 읊어보라고 할 것이라는 글을 보게 돼서 만든 영상입니다. 우선 답을 먼저 드리자면 질문을 한다고 다 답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용한 무당도 답을 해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래가 없는 답, 쓸모없는 답인 경우 신령님께서 말씀을 안 해주십니다. 미래가 없는 답을 예로 들자면 앞에 남아있는 결혼운이 없는데 저 언제 결혼해요? 식물을 심었는데 언제 꽃이 필까요? 헤어진 연인이랑 인연은 끝이 났는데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처럼 미래가 없는 답입니다. 쓸모없는 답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이름을 맞춰봐라 입니다. 질문을 하신다면 신령님께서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에도 답을 해주셔야 할까요? 저는 이름을 물어보신 분은 없으셨는데 직업을 맞춰보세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가끔 있으세요. 무당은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무당도 사람이라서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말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계속되는 것을 말문이 안 열렸다 혹은 말문이 닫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짜로 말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들리고 보이는 것이 없어서 신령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경우이죠. 그런 경우 보이고 들릴 때까지 빌고 또 빌어야 합니다. 신령님께서 화나셔서 말씀을 안 해주시는 것이니까요. 어차피 점 보러 오셨고 미래가 맞는지 보시면 되는데 왜 본인이 알고 있는 걸 신령님께 여쭤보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신령님께서 직업을 이야기해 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본인의 직업에 확신이 없을 때 말씀을 해주십니다. 사람들 앞에 서서 강의하는 영상, 가위를 들고 있는 영상으로 보여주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래에 필요한 이야기를 해주시기 위해서 직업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령님께서는 내담자분께 옳은 길을 안내해 주시기 위해 답을 해주시지 질문을 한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지는 않습니다. 질문하는 대로 다 말씀해 주신다면 쓸데없이 본인 이름을 왜 물어보시나요? 차라리 로또 번호를 물어보시지. 번호 알려주신다면 저도 그 번호로 로또를 사야겠습니다. 무속에 대해 그렇게 믿고 싶지 않고 미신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굳이 무당과 관련된 카페에 그런 글을 쓰시지 마시고 그냥 무속을 안 믿으시면 됩니다. 쓸데없이 교회에 가서 불교를 믿으라고 이야기할 필요 없잖아요. 각자 마음이 가는 종교를 믿으시면 됩니다. 무속신앙이 미신이니 사기꾼이니 하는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약속해요. 물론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는 없으실 거라 믿습니다. 무속신앙도 종교로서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녹음을 했다면 웃으며 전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말재주가 없어 에이아이 음성으로 영상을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이나 댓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